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들을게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거두게 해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곡식과 포도 열매를 거둔 후 칠 일 동안 함께 모여 초막절을 지켰어요. 하하하 호호호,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가족과 이웃, 고아와 과부까지 모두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우리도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즐거움을 나누어요. 친구들, 이제 추수감사주일 감사 과일 가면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요, 추수감사주일 워크북, 그리고 부록지, 스티커, 풀, 투명 테이프나 양면 테이프, 그리고 굵은 빨대나 아이스크림 막대 이렇게 필요합니다. 친구들, 일 년 동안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 중에 무엇이 가장 감사한가요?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그래요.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이 스티커의 안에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감사한 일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자, 한 가지씩 살펴보면서 하나님, 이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말씀드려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아, 친구를 주셨구나. 하나님, 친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교회도 주셨어요. 하나님, 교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옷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같이 말해볼까요? 하나님, 유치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장난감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이제 이 스티커를 이 큰 원 안에 작은 동그라미 안에 붙여볼게요. 색깔을 맞춰서 붙여도 되고 친구들이 마음대로 붙여도 좋아요. 자, 선생님도 한번 붙여볼게요. 하나님이 이렇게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쵸? 아, 동그라미 여덟 개 안에 스티커를 모두 이렇게 찾아서 붙여주세요. 와, 하나님이 정말 많은 것을 우리에게 주셨구나. 자, 이제 친구들 이 큰 원을 조심해서 떼어내 볼게요. 가면을 만들 거예요. 자, 찢어지지 않게 조심해서 빙글빙글 돌아가며 큰 원을 떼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반원도 뜯어주세요. 이 부분으로 이제 우리 친구들이 얼굴을 내밀 거거든요. 눈과 코가 나올 수 있도록, 얼굴에 쓸 수 있도록 떼어내 주세요. 또 여기 아랫부분은 친구들 입이 보일 거예요. 와, 재밌겠다. 그쵸? 떼어주고 이제 가면을 만들 큰 원은 다 준비가 되었어요. 부록지를 한번 볼게요. 친구들, 여기 맛있는 과일이 있어요. 사과도 있고요. 또 뭐죠? 감, 밤, 이건 뭐예요? 그래요, 배예요. 이 과일들 네 가지 중에서요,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하는 과일을 한 가지만 정해서 겉과 속 부분을 떼어주세요. 선생님은요, 사과를 할 거예요. 자, 조심해서 떼어보겠습니다. 친구들도 마음으로 정한 과일을 이제 겉과 속 부분을 두 가지 다 조심해서 떼어주세요. 자, 선생님은 사과를 떼었습니다. 이제 풀칠하는 부분이 있어요. 풀을 칠해서 마주 붙여보겠습니다. 하고요. 마주 붙여볼게요. 자, 이제 완성한 과일을 살짝 열어볼까요? 우와, 추수감사주일이라는 글씨가 보여요. 친구들도 열어보세요. 다 보이죠? 그래요. 이제 완성한 과일을요, 가면의 윗부분에 붙여주세요. 자, 살짝 열어볼까요? 추수감사주일. 와, 이렇게 해서 이제 가면의 앞부분이 다 완성이 되었어요. 뒤로 살짝 돌려서요, 친구들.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손잡이를 붙일 거예요. 손잡이는요, 이렇게 굵은 빨대를 이용해도 좋고요. 또 아니면 아이스크림 막대를 이용해도 좋아요. 아이스크림 막대를 붙일 친구들은 양면 테이프로, 굵은 빨대로 붙일 친구들은 투명 테이프로 붙이면 되죠. 선생님은 오늘 투명 테이프로 굵은 빨대를 이렇게 손잡이로 붙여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붙일게요. 튼튼하게 한 번 더.
붙여서 고정을 해줄게요. 자, 이제 손잡이가 완성이 잘 되었어요. 앞으로 돌려볼까요? 와, 이제 완성된 감사 과일 가면을요, 친구들 얼굴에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 보여주세요. 서로 다른 과일로 장식을 해서 더 멋져요. 오늘 이 감사 과일 가면을 가지고 놀이를 하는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잊지 않기로 우리 약속해요. 친구들, 이제 가정에서 하는 성경 스토리북과 홈워크북 활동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앞면에 성경 스토리북부터 보겠습니다. 자, 친구들, 이 부분에 있는 글씨 중에서 빨간 글자를 찾아볼까요? 네, 잘 찾았어요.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네요. 감사라는 글씨예요. 이 부분에 있는 내용을 가족 중에 한 분이 읽어주시면 친구들은 잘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퍼즐 스티커를 붙여서 여기에 있는 전체 그림을 완성해 보는 거예요. 큰 퍼즐 스티커를 어디에다 붙일까요? 어디요? 네, 잘 찾았어요. 그래요. 여기에다가 붙였어요. 와, 그림이 완성되었다. 이제 이번에는 작은 퍼즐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자, 친구들 눈으로 찾아보고 선생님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어디에 붙일까요? 네, 아, 여기에요? 그래요. 잘했어요. 자, 이렇게 전체 그림을 가정에서 완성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뒷면에 홈워크북 활동 살펴볼게요. 자, 선생님이 여기 있는 글씨를 읽어볼게요. 추수감사주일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돌아보며 함께 기쁨을 나누는 날이야. 여기 나무는 우리 가족 감사나무란다. 한 해 동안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쓰고 남은 열매는 어려운 이웃과 나눌 것을 써보자. 친구들, 이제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일 중에 무엇이 제일 감사한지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그런 다음 여기 있는 감사나무의 열매에다가 그 감사한 일을 써보는 거예요. 글씨를 아직 잘 모르는 친구들은 가족의 도움을 받아도 좋고요. 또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을 그림으로 그려도 좋아요. 그 다음 이 부분에 남은 열매에는요, 어려운 이웃과 무엇을 나누면 좋을지 글씨로 써보거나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열매에 그림이나 글씨를 다 그린 친구들은요, 확인 스티커를 가정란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런 다음 꼭꼭이 가정활동에 있는 성경 구절과 또 따라서 읽는 기도문을 활용해서 주중에 한 번은 가족들과 모여서 가정예배를 드려주세요.
이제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 년 동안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하며 이웃과 함께 나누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